다 사오셨나요?
네.
인기도 한번 올리시고.
인기도 올려, 의자 좀 펴주세요.
펴드릴게요.
네.
두 분이 세우시고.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돼요.
저는 받아,
마우스 우클릭 그냥 캐릭터에다. 밑에 쪽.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저는 끝났거든요. 저 받아왔어요, 인기도.
아, 도핑 끝나셨어요?
아.
그래요?
네, 들어가서 도핑할게요. 맞아.
아, 들어가주세요.
네, 들어가서
네. 저 얼음이요?
일단 얼음 뽑고 도핑할까요? 아니면, 네, 일단 도핑할게요.
뽑았습니다.
빠르게.
저 도핑도 나중에 시퀀스로 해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아, 이거 해두긴 했는데 키 세팅 넣을 데가 없어서 맨날 까먹고 안 넣어요.
저 잠시만요.
저도 안 쓰는 게 뺐다 꼈다 하긴 해요.
저 가오 쓸게요.
오, 9까지?
아, 저, 이게 7,000개가 남았.
저도 아직 포인트 남아서.
네.
포인트, 좀 여유로우시면 쓰셔도 되고. <clears throat>
너 도핑 안 한 거 있나?
네.
도핑 안 한 거 없죠?
저 끝났어요, 도피.
아, 나 길드 스킬 안 샀다. <laughs> 될 뻔했다.
어우. <laughs> 제일 큰 거.
정장, 기여도.
입장하겠습니다.
오케이, 세 분 다 완료.
준비 완료?
네.
오케이.
입장할게요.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찐판입니다, 찐판.
예.
아,
가루로 만들어주지. 초고속 포탑 발사.
아, 씨. 마지막에 맞았네.
40점? 무난합니다. 괜찮아요. 이제 안 맞으면 돼요. 20점이구나. 다행이다.
20은 뭐 소소소.
20은 뭐, 없어도 되는 거지. <laughs>
저 20 때문에 풀데카 업적이 못 깨지고 죽어나요.
아,
죽은 게 아니에요.
선택가요? 저희 블랙카 안 되는데요? <laughs>
해야죠. 할 수 있어.
아니, 너무 업적이랑 저기, 본컬에 지금 너무 진심인 거 아니에요?
업적 다 한 애들은 이제는 이제 루나 서버는 할 거 없어가지고 지금 저기 업적에 진짜 눈 떠가지고 다 미친놈들 마냥 진짜 하고 있던데.
아니, 근데 본인도 한두 개 남았잖아요.
저는 1주차부터 흑중민부만 남은 거여가지고 저기 밑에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친구도 이미 풀팔렉이에요. <laughs>
아, 대단하다, 진짜. 루나 서버에는 살짝 변태들만 모였나?
아, 이게 초반에 왜 몽컬이 나오면은 뭐 다른 특방도 똑같긴 하겠지만 이게 약간 협력을 많이 해. 많이 try를 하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3패는 잡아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는 2패까지는 연습 모드란다. 찐판으로 들어가서 같이 하는 거죠. 같이 잡으면서 패턴 숙지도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뭐 딜이 좀 남는 판에서 그냥 버스도 태워주고 하는. 발드 쪽은 짤짝 딜 살짝 좀 조절하시고 캐셔님 밑으로 살짝 좀 줄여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8초 8초 맞으시면 안 돼. 저 발드도 살짝 조금만 줄여봐. 줄일 수 있어, 줄일 수 있어.
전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케이, 좋아.
굿.
극딜 바로.
와!
바닥 계속 보이는 대로 좀 지워주시고. 터져요, 터져, 쟤들.
네. 안 터친 거 하나 있었나요? 제가 터치면서 하고 있었는데.
이쪽 위쪽이나 해서 계속 일단 두 개가 지금 터졌으니까.
저거 발도 존 조심해요.
네.
어센트 터뜨릴게요.
네. 더 드릴게요.
더 드릴게요.
아, 여기서, 아, 이제 나머지는 그냥 어센트 세 방으로 다 안 보이는구나.
이제 그냥 평대로 넘기시죠. 다 쓰셨네.
오케이, good.
네. 저 2 개 썼어요.
좋아, 좋아.
입장 극딜.
네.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
네.
네. 지나갔어요.
오른쪽으로 지나가요.
네.
아이고.
넘어갑니다, 이제.
이거 더 많이 깔려나? 50점 깔려나요? 안 깔리나?
거의 한 50 정도? 아까 20이었으니까.
어, 나이스.
안 까였네, 안 까였네.
이거 한 번 버텼고.
극딜. 전용무대까지 달달하게 넣어주고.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지나가요.
네.
연계 조심. 좋고요. 오른쪽으로 지나가고.
왼쪽으로 가요.
네.
게이지 아주 좋습니다.
어, 죽을 뻔.
넘어갑니다. 자, 또 극딜 준비. 프라이 한번 뭉치고 때리는 거예요.
어떤가요?
프라이, 프라이. 디버프 갈 거야.
아.
전해모드까지 아끼지 마시고.
저는 별로 없어요. 이제도 맞고.
오.
다음 페이지 때는 제로님만 오리진이었나?
왼쪽으로 지나가요? 근데 이거 찐모보다, 아, 뭐 연모보다 지금 데미지 더 잘 들어가고
네, 맞아요.
왼쪽으로 가요.
있는데?
그쵸, 그쵸. 예. 조금 더 들어갈 거예요.
집 나가요.
저 어센트 2번 남았거든요? 이거 잘하면 어센트로 넘길 수도 있겠는데?
센스로 그렇게 많이 안 까요.
저 말고도 지금 한 개씩 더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는 다 끝났습니다, 캐슈.
아, 그렇구나.
네.
저는 한 개 있어요.
근데 피통이 지금 10%대여서 저거는 오리진은 일단 한 명은 써야 돼요, 한 명.
아, 저만 쓸게요.
네, 확인이요.
그냥 원래 연습했던 그 패턴대로.
왼쪽으로 지나가요?
네.
네.
게이지는 좋아요. 여기서 안 터지면 돼요. 이렇게 넘어가서 두 명은 일반 극딜, 제로는 풀극딜, 오리진 딜.
네.
네.
이거 bind 걸고 어떻게 잔여딜 해요?
하시는 게 나아, 하시는 게 들어가서 3패 들어가가지고 자녀들이 그냥 일반 bind만 묶은 다음에 패시죠.
네,
그 다음에 어차피 다음 저기 라그 본 다음에 또 딜할 거여서 시간 충분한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일반 bind 그냥 바로 나타나면 바로 하시죠. 걸고
걸었습니다.
정신이 지금 제일 좋아요. 제일 집중만 하면 돼요. 요거 이따 딜 끝난 다음에 공포 혹시 살짝 여유 있으면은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여유 있으면 쓰시고.
네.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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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아직 잔상 없어요. 가운데 위치 보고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들어가고.
들어가고.
아,
존존. 앞.
아,
뒤.
안 보여.
음.
뒤잔상. 1타.
숙이고.
그냥 숙이고만 있으면 돼요. 2타. 3타 맞고 나가야 돼요. 3타 다녀.
업.
이렇게.
됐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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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네, 나올게요. 어?
이렇게 다시 나가고.
아,
저기 때문에 씹혀가지고.
앞.
저것 때문에.
앞.
앞, 앞. 앞, 앞잔상.
현상.
짤돌.
열돌.
인돌.
긴돌. 위치 보고.
왼쪽.
왼쪽.
이빨 조심, 이빨 조심. 앞.
아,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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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잔상.
맞고.
오케이. 짤돌. 기둥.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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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상.
극딜 돌았어요.
들어가고 맞고.
네, 저 돌았어요.
바로,
고하시죠?
됐다.
오케이.
오케이.
누가 먼저 쓰나요?
골고이님 먼저 오리진 쓰세요.
저,
쓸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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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게요.
네.
바로바로 이어서 써야 돼요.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아, 이게 순서를 안 정해놨구나, 보니까.
네. 살짝 꼬였네요, 방금.
앞으로 해서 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제로데슬 캐슈.
인돌.
긴돌. 앞.
앞.
아, 아, 맞아, 맞아.
걸을 땐 꼭 구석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중앙에 있어도 돼요. 앞에 있을 때는. 굳이 저기 발대 쪽으로 달라붙을 필요가 없어.
숙이고.
확인이요.
2타, 3타 쓰이고.
맞고.
앞,
앞.
아,
앞.
앞, 앞단상,
아, 맞고.
기둥,
들어가고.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잔상 먹고.
잔상 맞고.
앞. 뒤.
뒤, 뒤잔상,
맞고.
위치 보고, 왼쪽.
왼쪽.
왼쪽이요.
좋아, 좋아.
숙이고.
1타, 2타 쓰고, 끊겼고, 짤돌,
인돌.
긴돌,
영역.
오케이, 좋은 돈. 앞,
앞.
아, 잠깐.
뒤,
뒤.
뒤.
뒤잔상.
맞고.
죽어 있어도 돼요. 이때는 살 필요 없으니까. 나갈 준비.
나가고.
어.
기둥, 기둥, 기둥.
기둥, 기둥.
아.
아, 옆이구나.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서 한 대 맞고.
잔상 맞고.
나가고.
그 다음 극대 가시죠.
1타.
숙이고. 끊겼고.
이거 끊는 다음에 바로
가셔도 될 것 같아.
네.
극딜 하시면 돼요. 시간 예.
할게요, 할게요.
캐슈님 바로 해주시면 돼요.
네, 딱 좋다, 딱 좋다. 아주 잘하고 있어.
들어가고.
나이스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숙이고.
저건 게이지 터진 거예요, 지금 데슬은. 잔상 안 맞은 거야.
네네. 라그 터지고 나서 잔상 맞는 건 없죠?
없어요, 예.
왼쪽.
왼쪽.
일어나서 잔상 맞아줘야 돼요.
영역.
네.
게이지가 차가지고. 앞,
전혀 묻었어.
뒤, 뒤잔상.
2, 2,
1타, 2타 숙이는, 오케이.
4,
3타 숙이고, 잔상 맞고 나가야 돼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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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8돌?
긴돌.
아, 돌이구나.
아, 이거 뺄래.
기둥.
맞고.
들어가고. 나가고.
아, 잘못 들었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잔상 맞아야 돼요.
네, 단상 맞고.
짤돌.
아, 이거 맞다.
흰돌.
긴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앞.
아.
앞, 뒤, 뒤잔상.
뒤. 맞고. 영역.
저 극딜 이제 돌아요. 숙이고.
1타,
1,
네, 10초요.
2타, 3타 숙이고.
네. 숙이고.
돌았어요.
단상 맞고.
맞고.
나가고.
나가고.
바로 갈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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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딱 좋다, 딱 좋다. 이거 보이님 좀 많이 맞아줘야 돼. 이번에 또 터질 수 있어, 게이지.
네. 기분 안 죽지 않나, 잘?
오케이, 오케이, 안 터졌어.
짤돌.
짤돌. 처형이니까 조심. 1타,
숙이고.
2타, 3타 숙이고.
기둥.
기둥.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갔다 들어오기.
들어가고. 들어가고.
잔상 맞아야 돼요. 예, 좀 잡고. 긴돌.
아, 아.
앞,
아.
앞, 앞잔상. 잘 빼고 있어.
짤돌.
짤돌. 1타, 2타, 3타 숙이고. 위치 보고.
오른쪽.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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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2.
시전상.
짤.
이번에 데슬 오리진.
네.
좀 남았어요.
격.
나이스.
보라 잘 걸었다.
네.
인돌.
앞.
앞. 앞.
앞.
아.
앞 잔상.
앞단상. 오케이, 좋아. 짤돌.
짤돌. 숙이고.
1타. 2타. 3타 숙이고.
3타. 돌았어요?
네, 가셔도 돼요.
갈게요.
우리
네.
나중에 이어주고.
네,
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이거 약간 짤딜은 크게 욕심 안 내셔도 되니까 조금 생존 위주로만 좀 해봅시다.
네.
네.
긴돌.
둘.
라가, 라가, 라가 이제 쟤네.
라그.
저 지금은 안 죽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지금.
기둥.
기둥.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 기둥 맞고 나오기.
하나 더 맞고.
쌍성 맞고. 긴돌.
오케이, 긴돌. 앞.
앞.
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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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잔상.
맞고.
짤돌.
짤돌.
팔돌.
오, 좋아, 좋아. 위치 좋아.
격.
오늘 끊겼고. 게이지 살짝 나쁘지 않아서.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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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앞잔상.
잡았고.
1타.
1타.
그리고.
2타. 3타 숙이고.
숙이고. 쌍성.
긴돌.
핸들.
짤돌.
아, 이거 짤 맞아버렸다.
이거 맞네.
아, 이거 맞아버렸네.
왼쪽.
왼쪽.
죽었을 때 그냥 잠깐 죽어 계셔도 돼.
네.
네, 잠깐 죽어있을게요.
게이지가 터지기 직전까지 아니면은 한 칸 정도면은 그냥 누워있어도 돼요.
앞.
네.
네.
짤돌.
극딜 때만 준비해가지고 이번에 캐슈 오리진.
기둥.
한 1, 2극딜 남은 것 같아요.
이극딜이면 잡을 것 같아요. 네, 이극딜이면 잡을 것 같으니까.
네.
어.
그리고 어센트 남은 사람들은 조금 위급할 때 눌러도 돼요.
네.
네.
짤돌.
극딜 할까요?
네, 가셔도 돼요.
네, 가시죠.
오케이, 좋아, 좋아. 이빨만 좀 조심하고. 또 쟤네 무적까지 잘 털어주기.
네.
다음 극딜이면 잡습니다. 방심만 안 하면 돼.
좋습니다.
위치 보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옆에 씹혔고. 이제 슬슬 나가 준비하고.
네. 오.
발드가 너무 구석에 있었을 때는 앞뒤일 때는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어디 들어가서 맞을 수도 없으니까.
네.
보고 1타.
숙이고.
데슬 중극딜 있나요?
2타. 없어요, 없어.
아니, 없어요.
없어요?
3타 쓰이고.
그렇지.
대신 있는 게 없어요.
아,
데슬 확실히 60 초여가지고.
깔걸.
아니, 캐슈가 중극딜 돌긴 하는데, 5퍼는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아, B.
아,
오른쪽.
오른쪽 왼쪽.
다 왔어요. 집중, 조금만 집중. 데카 여유 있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나갔다 이제 잔상 맞기.
들어가고.
영역, 영역.
어, 끊겼어.
오케이, 씹혔고.
끝.
마무리하시죠.
나에게는 어센스 두 개가 있었고.
좋았어, 좋았어.
어.
아,
굿.
나이스.
나이스.
야무지다.
실제로 하니까 고점 뽑네.
고생하셨습니다.
깰 줄 알았어.
아.
가오랑 이거 MVP 버프까지 쓰니까 확 좀 빨라진 것 같아.
그쵸. 가오도 있고 하니까.
그니까요.
잠시만.
자, 드랍 스위치. 오, 크라이, 오.
오, 누구야?
아, 또 미쳤
잠시만요.
이거 고이님이 쳐야 될 것 같은데 타격 제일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게 있나요?
타격순이에요?
이게 타격 그 드랍으로 올라가서 일단 소울 때문에 끼긴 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데슬 불불 켜진 상태에서 저기 다 들어가서 거의 한 70타, 80타 들어간 거여서.
불 안 샀는데?
제가 할게요.
나 불 끄고 때렸는데?
네, 제가 할게요.
제가 때릴게요, 그럼.
네?
저도
아니, 크라이 치면서 추가타가 다 들어갔어.
아, 아, 네네.
제가 또 칠게요. 네.
업적 터지니까 이쁘게 위치하시고.
아, 그럴까?
아, 씨발, 그지네.
어.
고생했어.
어, 이거.
그지네?
고생하셨습니다.
충성의 흔적. 아,
아, 고상한 만큼 안 나오는구만? <laughs> 네, 하나, 둘, 셋.
갈까요?
원래 보상은
아,
저 여기에요.
현잖아.
어?
아, 그지님 안 하신 줄 알았어요.
이게 1등이야? <laughs> 이게 1등이야?
야, 깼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경호님도 고생하셨어요.
어떻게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재밌게 봤네. 재밌게 봤네.
아, 감사합니다.
고악 한번 쓰시나?
예?
이거 뭐 치워줘요?
칭호는 아니고, 없죠?
아, 고아.
아, 없죠. 바로 가죠.
어, 저 마일리지.
저 사올게요.
그거 뭐야, 훈장 빼야 돼. 훈장 빼야 돼.
아, 네.
역시 금방 깨는구만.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도움 많이 됐어요, 진짜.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병국님께서 막 해주니까 뭔가
이거, 근데 이거 다음 주에 못 깨면 또 오셔야 돼요.
든든해.
<laughs>
아아, 왜 옥션 들어요?
근데, 찐모하니까 왜 잘하지, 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원래 찐모 하면 집중 더 올라가거든.
맞아요, 맞아요.
이거 칭호 빼야 된다고요? 칭호를?